미국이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를 시행한 지 1년이 지났죠. 해당 법안은 기후변화 대응 등에 7,400억 달러, 우리 돈 약 1,000조가량을 투자하는 내용을 담고 있었는데요. 친환경차 보조금 지원을 위해 미국 내에서 생산돼야 한다는 요건이 발표돼 기업들의 희비가 엇갈리기도 했죠. 이와 관련해 우리 기업들이 IRA의 혜택을 받지 못해 실적이 부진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해당 내용 포함해 오늘 총 3가지 내용 짚어봅니다. 최근 한 언론에서 낸 기사입니다. IRA의 보조금 혜택을 받지 못해 우리 기업의 점유율 순위가 하락했다는 내용을 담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결론부터 말하면 해당 기사의 내용과 달리 우리 기업은 혜택을 받고 있었습니다. 특히 우리 정부의 적극 대응으로 인해 상업용 친환경차의 경우 혜택을 받기 위한 조건인 북미 조립과 배터리 요건에 구애받지 않고 최대 7,500달러의 보조금을 받을 수 있게 됐는데요. 이로 인해 우리 기업들의 상업용 친환경차 판매 비중은 5%에서 올해 9월 57%까지 대폭 확대됐습니다. 한편 내년 하반기부터 현대차그룹이 조지아주 공장이 양산에 들어가 북미 내 최종 조립 요건까지 충족하게 되면 미국 내 판매량은 더욱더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정리하자면 우리 정부의 적극 대응으로 현재 우리 기업들은 IRA의 혜택을 받아 실질적인 성과를 거두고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었던 데는 정부의 역할이 컸던 만큼 향후에도 우리 기업의 수혜를 극대화하기 위한 적극 지원이 중요하겠습니다.